436 따로 놓을게요. 두수 XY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약속의 문제예요. 약속의 문제. 초반에 약속의 문제를 좀 나오면 좀 제대로 좀 잡고 갑시다. 어? 하우 이것만 나오면, 이런 식의 문제만 나오면 애들이 막 선생님 모르겠어요. 그럼 무조건 질문이야. 규칙대로만 따라가시면 돼요. 우리 앞에서 보여준 적이 있었잖아. A 하트 B 얘기한 적 있었나? 얘기한 적 없었나 내가? 내가 선우 갖고만 얘기했구나. 자, 여기 봐봐. 준걸 하트 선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잖아? 됐어요? 끔찍한 일이지만 얘는 뭐라고 약속할 수 있냐? 이렇게 약속할 수가 있는 거야. 아, 준걸하고 선우랑 곱한 다음에 플러스 1. 선생님, 준걸 하트 선우는요 이렇게 약속할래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쳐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선우가 되게 싫어하더라고. 애를 들어줬는데 이렇게 약속을 한 거야. 뭔지 알겠어요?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4 하트 2 10 플러스 시작. 4 곱하기 2 플러스 이게 어려워? 아니 이게 어려운 게 아닌데 왜 어려워하지? 이것만 나오면, 이런 것만 나오면 다 죄다 질문하고 그래. 그러지 말자. 알겠죠? 질문하지 말자가 아니라 제대로 파악하면 이거 어떻게 보면 더 쉬워요. 보세요. 뾰족가로 x, y. 아, 수학이 저런 기호 없어. 근데 논리적 오류만 없다면 저런 약속은 진짜 100만 개, 1억 개 니들 마음대로 무한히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요 안 가요? 이해 가요? 자, 뾰족가로 x, y에서 어쩔 땐 이것이 값이 절대값 x로 나올 때도 있고요. 이것의 값이 절대값 y로 나올 때도 있어요. X가 앞에 있는 거, 뒤에 y가 뒤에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언제 절대값 x로 튀어나오고 절대값 x로 튀어나오고 언제 절대값 y로 튀어나오나요? 라는 조건식이 뒤에 붙어있는 겁니다. 무슨 뜻인가요? 뾰족가로 x, y라고 했을 때 앞에 있는 절대값과 뒤에 있는 절대값을 비교해 봤을 때, 절대값끼리 비교해 봤을 때 앞에 게 뒤에 것보다 크거나 같다면 그때는 절대값 x, 즉 앞에 있는 절대값을 써주고, 한마디로 얘가 더 크면 절대값 얘가 더 크면 뭘 써주자고. 아, 그 수학적 기호는 굉장히 복잡하지만 이거 한국말로 그냥 대충 한번 해볼까? 한국말로? 첫 번째 이거 특징 뭐야? 말로나 내가 설명하고 나니까 굉장히 복잡해 보여. 그러지 마. 간단하게 생각해봐. 이게 뭔 말이냐? X랑 Y랑 절대값 비교해. 맞아? 근데 앞에 게 더 커. 그럼 뭘 써? 앞에 거 절대값 써주라고. 이건 무슨 뜻이야? 앞에 거 뒤에 거 절대값 비교해. 뒤에 게 더 커. 그럼 뭘 써주자고요? 뒤에 거 절대값 써주자고요. 연습 한번 해봅시다. 자, 3,4. 자, 이거 무슨 뜻이라고요? 앞에 거 절대값, 뒤에 거 절대값 비교하시라고요. 앞에 게 더 크면 앞에 거, 뒤에 게 더 크면 뒤에 거 써주라는 얘기잖아. 이거 어렵냐? 괜찮아? 이거 다 뭐라고 나와야 돼? 뾰족가로 3,4는 뭐라고 나와야 돼?
3이에요, 4예요? 절대값으로 나와야 되니까 3에 대한 절대값, 4에 대한 절대값 나와야 되지? 4가 나와야지. 뒤에 게 더 크니까. One more time. 한 번 더. 뾰족괄호 마이너스 1,0입니다. 절대값끼리 비교하는 거야. 마이너스 1의 절대값과 0의 절대값을 비교하는 거야. 앞에 게 더 커, 뒤에 게 더 커? 앞에 거 더 크잖아. 그럼 앞에 거 더 크면 어떻게 튀어나오자고요? 앞에 거의 절대값으로 나오자고요. 그럼 답은 얼마입니까? 1이죠. 하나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이해 갔어? 바로 갈게요. 이거 뾰족괄호 뾰족괄호 마이너스 3분의 8, 2분의 5, 그 다음에 콤마 4분의 13 이렇게 되는데 이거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앞에 있는, 이 안에 있는 뾰족괄호부터 해결합시다. 자, 뾰족괄호 마이너스 3분의 8하고요. 콤마 2분의 5라고 되어 있습니다. 뾰족괄호 닫고요. 자, 이 뾰족괄호 안에 있는 요것들 중에서 마이너스 3분의 8의 절대값, 2분의 5의 절대값, 이거 두 개 비교하라는 얘기지. 누가 더 커? 얘는 2.5지. 맞나요? 2.5가? 얘는 어떻게 돼? 아니면 이렇게 비교하면 되겠네. 얘는 2와 2분의 1인가요? 얘는 2와 3분의 2인가요? 맞아요? 이거 절대값 마이너스 3분의 8의 절대값 얼마 나와? 얘가 2와 3분의 2 이렇게 나와야 돼. 그게 3분의 8이잖아. 얘 절대값은 얼마나? 2분의 5의 절대값. 대분수 고쳐주면 2와 2분의 1이잖아. 둘 중에 누가 2, 2는 똑같으니까 3분의 2랑 2분의 1만 비교하면 되겠죠. 누가 더 커요? 3분의 2 쪽이 더 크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앞에 게 더 큰 거야, 뒤에 게 더 큰 거야? 앞에 게 더 큰 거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그럼 이거 뭘로 나와야 돼 다? 하나 둘 셋.
3분의
3분의 8. 마 3분의 8이야? 아니야, 3분의 8이야. 절대값 튀어나오는 거니까. 이런 규칙대로만 가시면 된다 이거야. 다시 한번 해줘. 괜찮아? 그럼 이제 뭐 하면 돼? 쌤! 앞에 요 안에 있는 뾰족가루가 마이너스, 아니 3분의 8 이렇게 나온 거니까 뒤에 있는 뾰족가루까지 다 해버리면 3분의 8하고요 4분의 13하고요. 이거 뾰족가루 이거 풀라는 얘기인가요? 맞아요. 이제 이거 하라는 얘기예요. 안에 거부터 하고요. 그 다음 뒤에 거 하라는 얘기입니다. 소괄호 계산하고요. 그 다음 중괄호 계산하는 말하고 똑같은 거야. 이해 가요 안 가요? 절대값 비교해볼까요? 맞아요? 절대값 비교해봅시다. 얘는 얼마야? 2와 3분의 2죠. 맞아요? 얘 절대값은 3과 4분의 1이네요.
3과
누가 더 크니?
G
뒤에 게 더 크죠? 그럼 뭘로 나와야 돼?
4분의 13.
그렇지. 얘는 답이 뭐예요? 4분의 13. 뒤에 게 더 크니까. 이해가세요? 요렇게만 하시면 돼요. 요렇게만. 자, 문제 한번 다시 한번 봐봐요. 전혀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이게 지금 생소할 수도 있지만 얘는 여러분 나름대로 해석하시면 돼요. 어떻게 해서? 쉽게 해서. 알겠어요? 아, 절대값끼리 비교하려면 앞에 게 더 크면 앞에 거 써주고 뒤에 거 더 크면 뒤에 거 써주라는 얘기구나. 이해가죠? 같을 땐 또 어떻게 써주라고? 같을 땐? 같을 때는 앞에 거 써주라는 얘기구나.